막걸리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열 가지. 일. 막걸리는 살아있는 유산균의 보고라는 사실. 막걸리 한 병에는 무려 요구르트 약 오백 병에 해당하는 유산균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 유산균들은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 해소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식이섬유와 함께 대장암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니 정말 놀랍죠. 이. 막걸리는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막걸리에 함유된 다양한 성분들이 혈관 내 콜레스테롤을 제거하여 동맥경화, 고혈압, 뇌졸중, 고지혈증, 심장병 등 각종 성인병 예방에 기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삼. 다이어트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희소식. 막걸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높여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메티오닌과 트립토판 성분은 몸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다고 하네요. 사. 막걸리는 피부 미용에도 좋다는 사실. 막걸리에 함유된 비타민 B와 페닐알라닌 성분은 피부 재생을 돕고 미백 효과를 제공하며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멜라닌 색소 침착을 막아 기미 주근깨 완화에도 도움을 주어 맑고 투명한 피부 유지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오. 통풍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막걸리는 혈액 내 요산 농도를 감소시켜 통풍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니 꾸준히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겠죠. 육. 면역력 향상에도 기여합니다. 막걸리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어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칠. 막걸리는 노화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젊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팔. 인공 감미료 없이 빚은 내추럴 막걸리의 매력. 일반 막걸리와 달리 쌀, 물, 누룩만으로 빚어 자연 발효시킨 막걸리도 있습니다. 이러한 내추럴 막걸리는 깔끔한 단맛과 숙성될수록 맛이 변하는 특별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깊어지는 풍미를 느껴보세요. 구. 막걸리의 오랜 역사. 아득히 먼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하늘의 제사를 지낸 후 막걸리를 즐겼다고 합니다. 삼국시대 이전에 술 빚는 방법이나 종류에 대한 기록은 아쉽게도 전해지지 않지만 막걸리는 우리 민족의 역사와 함께해온 소중한 문화유산임에 틀림없습니다. 십. 프리미엄 막걸리의 등장. 최근에는 고급 재료를 사용하고 전통 방식으로 빚은 프리미엄 막걸리 시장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해창 막걸리와 같이 고가의 막걸리도 출시되고 있으며 전통주 시장의 고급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특별한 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프리미엄 막걸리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